안녕하세요. 아이톡톡 홈티입니다. 오늘은 조현병에 대해 알려드리겠습니다. 조현병이란 망상, 환청, 와해된 언어, 정서적 둔마 등의 증상과 더불어 사회적 기능에 장애를 일으킬 수도 있는 정신과 질환입니다. 조현병의 원인으로는 뇌의 신경 전달 물질인 도파민이 너무 많이 분비되어 발병한다는 생물학적 원인, 뇌가 취약한 아이가 스트레스 혹은 충격을 받는 경우 발병한다는 심리학적 원인, 유전성을 가지고 있고 일란성 쌍둥이도 오십 퍼센트의 확률로 발병한다는 유전적인 원인이 있습니다. 조현병의 증상으로는 양성 증상으로 망각과 환각, 음성 증상으로 정서 둔마와 반사회성, 분열로 사고장애와 비행동, 인지 손상으로 주의력 산만, 기억력 저하 등이 있습니다. 조현병의 치료 방법으로 가족교육, 약물치료, 정신사회적 치료가 있습니다. 오늘은 조현병에 대해 알아보았습니다. 조현병이 발병한 일부 환자의 경우 예후가 좋지 않고 만성질환이 될 수 있으므로 조기 진단과 치료를 꼭 하시기 바랍니다. 홈티 신청이나 문의는 전화상담 또는 홈페이지를 이용해주세요. 감사합니다.